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조셉이 파스타를 먹고 싶다고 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스파게티면, 그 다음에 소스, 베이컨, 새우, 간마늘입니다. 먼저 새우는 물에 살짝 담가놔 주세요. 네, 이렇게 새우를 물에 담가 줬습니다. 이제 베이컨을 한번 바싹 구워 보겠습니다. 네, 베이컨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네, 베이컨을 굽는 동안 여기 물을 끓여주세요. 면을 삶아야 되니까요. 네, 이거는 살짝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베이컨에서 기름이 나오는데 이 기름을 살짝 제거해주세요. 네, 이렇게 제거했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거는 코스트코에 파는 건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살짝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갈릭, 후추, 소금 이게 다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걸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 네, 볶아주시고 여기에 닌자 믹서기로 간 다진 마늘 한 2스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 잘 볶아주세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볶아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해동한 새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우를 넣어줬습니다. 이제 잘 볶아주세요. 네, 이렇게 새우랑 베이컨이 조화를 잘 이뤄서 잘 볶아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토마토 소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소스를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화산처럼 폭발하니까 갑자기 소스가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제 계속 한 5분 정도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이 끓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소금 한 2숟갈이랑 면을 드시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 네, 어느 정도 한 8분 정도 지났는데 익은 것 같습니다. 이제 찬물로 씻지 마시고 바로 물기를 빼서 스파게티 소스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 잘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접시에 담았습니다. 이제 여기에 마무리로 파슬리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게 담았습니다. 이제 조셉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셉 먹어보세요.
네.
네, 맛있나요? 한번 면도 먹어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네, 면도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떻죠?
진짜 맛있고 마늘맛 나는 것도 맛있고요. 간이 딱 맞아요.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